안녕하세요. 조용귀티비입니다. 오늘은 양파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옥상 텃밭으로 가는 계단에 핀 사랑초 꽃입니다. 너무 예뻐요. 양파장아찌 오늘 시작합니다. 양파 삼 점 오 킬로그램로 오늘 양파장아찌를 할 거예요. 네, 빨간 거. 양파장아찌에 넣을 부재료들입니다. 아, 장아찌에는 그다지 많은 것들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렇게 사용합니다. 생수 사백 밀리리터, 간장 이백 밀리리터 사용합니다. 간장 이백 밀리리터, 참치액 백 밀리리터, pickling spice 오십 그램, 설탕 이백 그램을 넣고 절임물을 끓여줍니다. 자, 절임물이 끓는 동안에 양파는 깍둑 썰기로 할 겁니다. 이만큼 반 정도 해도 되고요. 음, 통마늘 두 주먹, 홍고추는 얘 양념도 되지만 같이 장아찌로도 먹을 수 있어요. 크기, 우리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청고추도 한 입 먹기 좋게 잘라줘요. 절임물이 다 끓여지면 이제 붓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절임물이 팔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 뜨거울 때 바로 부을 거거든요. 뜨거울 때 바로 부으면 양파장아찌가 아삭아삭해지고 오래 두고 먹어도 누르지나 변하지가 않아요. Pickling spice는 채로 걸러줄게요. 자, 이렇게 뜨거울 때 부어주세요. 그리고 장아찌의 방부제 역할을 하는 식초 이백 밀리리터와 소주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어지면 뚜껑 닫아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실온에서 숙성시키시면 돼요. 양파장아찌는 만들기가 쉬워요. 맛은 최고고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아까 마늘 넣은 것도 숙성되면 되게 맛있고요. 이렇게 다 드실 수 있는 양념 역할도 하면서 드실 수 있는 장아찌랍니다. 삼 일 후에 만난 양파장아찌, 색깔도 모양도 달라졌죠. 한번 먹어볼게요.
시원하고 상큼하고 감칠맛 나는 양파장아찌 정말 맛있습니다. 양파장아찌 이렇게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양파장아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